이번에 Q&A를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질문에 잘생긴 사람이 많나요?
다음은 급식 맛있나요?
커플이 많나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요. 저희 학교에는 커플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학년장 정하늘.
저는 부회장 이수빈입니다. 이번에 Q&A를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예비인 남고 학생분들이 남해고에 관해 궁금하신 내용이 많을 것 같아서 이렇게 Q&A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질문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먼저 남해고 하면 배구던데 배구부가 잘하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일단 저희 배구부도 당연히 잘하고, 그리고 많은 성적 중에 몇 개만 말하자면 10년 연속 남해군 대표를 하였고, 또한 2025년 경상남도 교육감배 8강, 그리고 24년, 23년에는 준우승을 한 성적이 있습니다.
다음은 급식 맛있나요? 맛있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저는 입학 후 10kg가 찔 정도로 맛이 있습니다. 약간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석식이 점심보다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야구부가 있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아쉽지만 저희 남해고에는 야구부는 없지만 배구부, 유도부, 배드민턴부 이렇게 총 3가지가 있습니다.
선택 과목 뭐뭐 있나요? 2025 입학생 기준, 2022 교육과정 기준 1학년은 공통 과목으로만 구성되어져 있고요. 2학년은 각 학기별로 사회 과목 4과목, 과학 과목 4과목으로 구성되어져 있고요. 자세한 사항은 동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으론 저희 질문에 잘생긴 사람이 많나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요. 저희 남해고에는 송강, 남해고 송강, 차은우, 박보검이 재학 중이니 직접 오셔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동아리 활동 뭐뭐 있나요? 동아리 종류로는 첫 번째로 자연탐구 동아리가 있는데요. 들꽃 이야기라는 동아리가 하나 있고, 예체능 동아리에는 밴드부인 엔지드, 미술 동아리인 팔레트, 배구 동아리인 어택라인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문교과 동아리에는 도서부인 다독다독이 있습니다. 수학, 과학 교과 동아리에는 수바라기와 화생방이 있고요. 사회교과 동아리에는 해움, 디베이트, 유네스코가 있고, 언론 미디어 동아리에는 방송밤, 늘품나래가 있습니다. 그리고 봉사 동아리에는 인터랙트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희망직업 동아리에는 보건 계열인 시냅스, 경영경제 미디어 계열인 스타트업, 진로가 선생님인 학생들이 모여있는 프리티처 등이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나중에 남해고 모몰로 진행할 예정이니 이 또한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선배들과 잘 지낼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요. 일단 저도 선배님들과 잘 지내고 있고 그리고 선배님들이 착하셔서 잘 지낼 수 있을 겁니다. 특히 선후배들과 친분을 쌓을 수 있는 동아리, 학생회 활동이 도움이 됩니다.
통학버스 운영하나요? 읍에서는 평일 아침 기준 2대가 운영됩니다. 1차는 읍 사거리 기준 7시 45분, 2차는 8시 15분에 운영되고요. 학교버스도 운영이 되는데요. 학교에서 읍으로 가는 버스가 주로 운영됩니다. 7교시까지 하는 학기 초와 학기 말 등에는 7교시 이후 한 40분 간격으로 2대, 8교시와 방과후가 있는 학기 중에는 8교시 후 2대, 3, 40분 정도의 간격으로 있습니다. 또한 매주 마지막 주 금요일에는 하전학당에서 학당 학생들을 대상으로 학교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커플이 많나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요. 저희 학교에는 커플이 적지도 많지도 않은 적당히 <laughs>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시험 문제가 쉽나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요. 이건 진짜 각 시험마다 다른데요. 각 시험 각 과목마다 객관적 난이도가 정말 어려울 때도 있고 쉬울 때도 있습니다. 처음엔 저도 한창 고등학교 진학으로 고민할 때 주위에서 남해고는 시험이 쉬워 성적 잘 받기가 어렵다 이런 말을 들었는데요. 직접 와서 경험해보니 시험이 쉬울 때도 있긴 했습니다. 그러나 1차 시험이 너무 쉬웠던 과목은 2차 시험이 어려운 방식으로, 1차 시험이 엄청 어려웠던 시험은 2차 시험 때 조금 더 난이도를 조정하는 식으로 또 추가적으로 수행평가를 통해 조정하는 방식으로 시험 난이도와 성적 분포 관리는 선생님께서 잘 조절해 주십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공부 분위기가 많이 안 좋나요? 이 질문에 답변을 드리자면 제 생각에는 학생분들의 각각의 목적의식, 집중도 등에 따라 달라진다고 봅니다. 제 경우에는 만약 반에서는 자습 시 집중이 잘 안되는 경우에는 도서관, 학습카페 등의 특별실이 아침 시간 7, 8교시에 열람되어지고 있어 해당 교실들을 적극 활용하는 편입니다. 또 이는 반별로도 편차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시험 기간에는 대체로 모든 반이 조용히 각자 할 일, 각자 자기 공부에 집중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남해고에 공부할 만한 환경이 잘 되어 있나요? 이 질문에 관한 답은 방금 전 질문의 답과 매우 유사할 것 같은데요. 남해고등학교에는 학생 여러분들이 환경 보장을 위해 도서관, 학습 카페, 홈베이스 등이 있습니다. 각 층마다 있는 홈베이스는 학생분들의 학습 공간으로 쓰이기도 하고 동시에 학생분들께서 자료 수집, 자료 인쇄용으로 사용하기에 유용하답니다.
네. 그 다음 질문은 졸업여행이 있나요? 입니다. 졸업여행은 없지만 고2 때 수학여행이 있답니다. 저희 학교는 주로 제주도를 가는데요. 고3 때는 수시 수능에 집중하여 대입에 초점을 두기에 졸업여행이 계획되어 있진 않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일본과 국제교류를 추진하고 있기에 내년에는 수학여행을 일본으로 가는 것도 고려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남제전 추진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계획에 관해서는 말씀드리기가 좀 조심스러운데요. 저희가 괜히 이렇다 저렇다 말씀을 드렸다가도 언제 일이 달라질지 모르는 일이라서 되게 조심스럽습니다. 그래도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남제전 추진 계획에 관해서 학교 학생들 수요를 조사해 보았고 저희 학생회 학생들끼리도 의견을 나눠보고 선생님들께도 조언을 구해보았습니다. 또한 재고 학생회와도 간단히 이 문제에 관해 대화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남제전은 정확히 정해진 것이 없기에 정확히 이렇다 대답을 드릴 수 없는 점 죄송합니다. 선생님들 어떤가요? 두말하면 잔소리죠. 정말 다들 좋으세요. 저희 학교 선생님들은 한 분 한 분 자신이 맡은 과목에 대해 정말 열정이 넘치십니다. 수업 시간에도 항상 학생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예시 들어주시고 질문이 나오면 끝까지 설명해 주시며 수업 준비도 항상 꼼꼼히 준비해 오십니다. 무엇보다 학생들이 어려워하거나 고민하는 걸 그냥 지나치지 않으세요. 공부뿐만 아니라 진로, 학교 생활 등에 관해 고민을 가진 학생들을 진심으로 보살펴 주시고 언제든 상담 신청을 하면 또 최선 최고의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 같이 열심히 고민해 주십니다. 또 수업 시간 외에 찾아가서 질문해도 항상 환한 미소로 반겨주시며 흔쾌히 알려주시고요. 이렇게 선생님들과의 좋은 관계를 쌓을 수 있는 학교 분위기 덕에 학교 생활이 더 즐겁고 배우는 게 재밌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공부 열심히 해도 성적이 잘 안 나오는데 남해고 와서 잘 할 수 있을까요? 당연합니다. 열심히 공부해도 성적이 안 오르는 상황은 진짜 너무 속상하죠. 그러나 남해고 선생님들과 함께라면 꾸준함은 꼭 빛을 보는 법, 열심히 노력하신다면 예비 남고인 학생분들은 꼭 원하시는 성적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영상을 찍고 있는 저 이수빈과 응원하겠습니다.
정하늘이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남해고 Q&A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